아, 쿠키야. 내가 발음 테스트를 몇 개 해줄 거야. 쿠키야, 내가 보낸 거 그냥 읽으면 돼?
어디다 보냈어? 시골 찹쌀, 햇 찹쌀, 도시 찹쌀, 찹쌀?
아, 오케이. 잘했고. 자, 다음 이거.
싱싱샹숑 가수의 신춘 샤숑쇼. 한영양장점 옆 한양양점점 한양양장점 옆 한영양장점.
그리고 이거 세 번 빠르게 읽어봐.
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.
다시 발음 좀 크게 말해.
어?
발음 좀.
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. 왜?
다시, 다시 해봐.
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.
빠르게, 빠르게.
왜? 주악구악주의 주악구악주의. 아, 씨발. 뭔데? 왜 하는 건데?
어, 니 박제하려고.
뭐?
말해?
어, 말하면 되는 거야.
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고. 아에 에헤이.
그래, 잘했어요. 잘했어.
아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양지입니다.
뭐야 이거.
상표 붙인.
상표 붙인 큰 깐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. <laughs> 와, 신기하다 사람이.
자, 다음.
아무리 사람이 국어 공부를 잘해. 저기 저 뜀틀이 내가 뛸 뜀틀인가 내가 안 뛸 뜀틀인가. 이건 쉬운데?
아, 그래? 나 이거 진짜 어려운데, 이거. 이거 빠르게 세 번 정도 말하면 돼.
뭐야 이거. 주악구악 주의 주악구악 주의 주악구악 주의. 뭐야 이게.
아, 애들 이거 모르나? 다시, 다시 그 똑바로 빠르게 해봐.
주악구악 주의 주악구악 주의.
읽어라.
작은 토끼 똥, 작은 토끼 토끼 통 옆에는 큰 토끼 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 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 통이 있다.
왜 똥이냐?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.
자, 이걸 이제 빠르게 세 번 읽어라.
주악꽉 주의 주악 아이 주악꽉 씨 오씨.
<laughs> 자, 이거 나는 안 되거든, 이거. 되게 힘들어, 이거.
아, 젖꼭지.
<laughs> 안 해.